죽인다. 그치?
음.
들어갈까?
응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점심으로 먹으면 되겠다.
음.
뭐. 서비스로 이거 더 주셨어.
음. 부산이요.
딱 봐도 비싸 보여. 어떻게 통유리냐?
아, 아파트였어 이거? 와, 몰랐어.
근데 나는 이런 거 보면 너무 위험할 것 같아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울산, 송정, 해운대 방면.
아, 신호가 있었나 보네. 일, 이, 일, 사.
어, 여기다. 따라다란따. 딴따라라라. 모던한데? 어디 살짝 바다뷰가 얼- 어떻게 바다뷰인지 보자.
편해.
훌륭한데? 이게 ocean view지. 깔끔하다 진짜. 군더더기 없이.
그러니까.
여기 공간 활용이 이렇게 돼 있네. 우와, 가운 있다.
좋네.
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. 와, 깔끔하다. 어, 문 잠그는 게 없어. 문 잠그는 게 없네. 이렇게 샤워실. 떡볶이. 냄새 장난 아니다.
와.
엄청 매워?
아니, 엄청까지는 아닌데.
와. 음. 음.
이거 봐봐.
음. 매력 있다. 와, 어묵이 통후했어. 맛있다. 음.
이게 다.
나 여름에 해운대 온 거 처음이야. 그치?
그러게, 나도.
여름에 해운대라니 너무 낭만 있잖아. 입수 금지네. 들어가는 사람이 없구나. 와. 아. 와, 부드러워. 파도가 세긴 세다. 아, 이 해운대 너무 귀엽다. 포토존이래. 귀여운 해운대다. 여기 서 있는 자리도 정해져 있어. 와! 차가워, 진짜 차가워.
야, 이렇게 더운데 바닷물이 차갑다.
어, 엄청 차가워. 와, 차가워. 추워, 추워.
알겠다. 야,
<laughs>
수영에도 완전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복까지 입고 왔는데 그냥.
그니까 이게 뭐야. 맞아. 안녕. <laughs> 해파리 응급치료소. 그치? 어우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. 와, 물이 왜 따뜻해?
피니시.
발을 씻었고 목욕. <gasps> 왜 이렇게 뜨거워?
성형 찜질.
와, 진짜 뜨겁다. 체감은 한 사십오 도 되는 거, 삼십, 사십삼 도 되겠다. 더 뜨거운데.